안녕하십니까. 지금 막 세부에 도착했습니다. 와, 줄을 너무 많이 서가지고 예. 허리가 아프네, 허리가. 이제 뭐 세부에 도착했고 예. 지금 있는 곳은 지금 어, 콘도텔 같은 똑같은 데를 지금 일단 임시로 잡아놨습니다. 지금 뭐 여기에 집이 없는 관계로 제가 여기 임시 잡아놓고 일단 뭐, 뭐 이리저리 좀 사람 만날 사람들 좀 만나고 이렇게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이렇게 또 다른 일을 또 찾아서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일단은 형님들한테 먼저 이렇게 알리는 게 또 예의라고 생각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근황을 올립니다. 이제 세부에서 이제 또치는 이제 뭐 다른 일 하면서 좀 새로운 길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형님들 뭐 짧은 기간이었지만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잊지 않겠습니다. 형님들 사랑합니다. 누님도 사랑합니다.